저희가 과학기술이 막 눈부시게 발전하잖아요. 근데 어느 분야는 그 과학기술이 막 엄청나게 발전해서 속도를 못 따라가는 분야도 있고, 그래서 어떤 분야는 과학기술아 너 발전해라, 나는 그냥 그대로 가련다, 뭐 그런 분야가 있어요. 그런 분야 중에 하나가 이 testing 분야입니다. 발전 안 하는 데가. 네. <laughs> 왜냐하면 몇천 년 전에 시험을 만들었을 때나 지금이나 인터넷이 이렇게 빵빵한, 네, 4차 혁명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에서도 저희 시험 만들고 뭐 시험 치고 하는 게 별반 차이가 없어요. 네. 오늘은 그 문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최프란이고요. 오늘 비유의 주제는 AoI, Assessment on Internet Trilemma입니다. Assessment on Internet Trilemma는 슈퍼푸드 딜레마다. 네. 우리가 저기 음식을 먹을 때 다이어트를 하거나 뭐 이럴 때 맨날 먹어야 되잖아요. 사람이라는 게 어차피 만들어진 게 먹고 치우고, 네, 계속 그러려고 만들어졌으니까 먹고 싸고, 네. 배도 고픈데 지금. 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 하면, 맛있는 거를 원하잖아요. 근데 맛있는데 좀 쉽게 만들거나 싼 거를 원하잖아요. 왜냐면 맛있는 걸 실컷 먹을 수가 없으니까. 근데 그 두 개가 상충해요. 대부분 맛있는 거는 비싸요. 네. 맛있는 거는 비싸고 혹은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. 네. 그 뭐 맛있는데 싸면 뭐 엄청 좋죠. 네. 그리고 어쩌다 어쩌다가 저희가 맛있는데 싼 거를 찾았어요. 예를 들어서 음식 중에서, 네, 맛있는데 많이 먹을 수 있는 거 뭐 찾았다고 쳐요. 근데 그게 엄청나게 몸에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몸에도 좋고 맛있고 그리고 만들기 쉽고 아무튼 뭐 싸고 뭐 이러면 엄청 좋겠죠. 근데 그런 거는 없잖아요. 네. 근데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외부적인 요소가 있지 않는 이상은 거기에 stuck돼서 우리가 뭐 하나를 포기한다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 네. 저희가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전한 무슨 뭐 assessment, 인터넷 환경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고 한 곳에서 이 시험을 치는 것도 비슷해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인터넷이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소위 말해서 mass production하고 mass administration을 할 수 있잖아요. 대량으로 시험을 치는 거예요. 그게 뭐 한 사람이 여러 번 치든지 아니고 많은 사람이 시험을 치든지, 네. 그것을 하려고 그게 되면 좋잖아요. 가격도 싸게 이렇게 공급을 시험을 칠 수 있으면, 네. 비용이 별로 비싸지 않으니까. 네.
근데 그게 좋은데 그렇게 되면 test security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여러 가지 이유로. 뭐 시험 보안이 문제가 되는 거죠. 특히 이제 수능 같은 이런 시험을 뭐 example로 듭시다. 시험 보안이 문제가 되고요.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시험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소위 말하는 이 validation, 문항을 만들어서 검수도 하고 이게 좋은 문항인지 안 좋지 않은 문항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 대부분의 이제 그 확인하는 작업이 시간이 엄청 걸리는 거예요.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. 네. 그래서 이제 그걸 field test를 통해서 이제 시험의 어떤 validity, 타당도를 높인다고 뭐 그렇게 define을 합시다. 네. 그러니까 validation을 못 하는 거예요. Field test validation을 못 하는 거죠. 이제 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. 네. 만들어야 되는 시험 문제도 많고 하니까. 네. 그리고 field test를 하게 되면 단순히 mass production에만 mass 그 administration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게 되면 그 test security도 문제가 돼요. 왜냐면 이제 아주 중요한 시험인데 field test를 하는 순간 시험이 유출이 되잖아요. 네, 그 유출을 컨트롤하기가 아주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field test가 시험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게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Pilot test 하는 것이. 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stuck돼서 우리가 그 중에 하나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것을 AoI Trilemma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요. 이 trilemma를 깨기 위해서 저희가 기술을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를 이용을 해서 이 AoI trilemma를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주장을 하고 그 중에 이제 자동 문항 생성, 네, 자동 문항 생성을 통해서 이 AIG를 통해서 AoI, Assessment on Internet Trilemma 제가 설명드린 것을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뭐 다른 기술도 많아요. Adaptive Test라든가 뭐 다른 기술도 많은데 이제 그러지 않을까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오늘은 뭐 AoI Trilemma 요 definition만 하고 넘어가시죠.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이 관련돼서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. 네.